어려운 경제용어 한마디로 비유해드립니다. 양적완화. 양적완화는 중앙은행이 경제에 스팀팩 꽂아주는 것이다. 양적완화는 중앙은행이 국채나 우량 채권을 대량으로 사들이면서 시중에 풀려있는 돈, 즉 통화량을 늘리는 특별한 통화정책입니다. 말이 긴데 비유로 한번 볼게요. 내 통장에 1,000만 원이 있는데 은행에서 1억 원을 대출받으면 순식간에 통장 잔고는 1억 1,000만 원이 되죠. 내가 갑자기 잘난 사람이 된 건 아니고 그냥 돈의 숫자가 늘어난 거예요. 이 대출의 출발점을 끝까지 따라가 보면 맨 마지막에는 항상 중앙은행이 있습니다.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고 그 대가로 시중은행에 돈을 넣어주는 방식으로 돈의 원천을 계속 공급하는 거죠. 채권을 산다는 말은 돈을 빌려준다는 말이고 채권을 판다는 말은 돈을 빌린다는 말입니다. 양적 완화는 중앙은행이 채권을 사면서 돈을 빌려주는 쪽에 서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가계가 대출을 과하게 받아 통장의 숫자가 늘어났는데 결국 갚을 능력이 없으면 파산하듯이 중앙은행도 무제한으로 양적 완화를 하면 언젠가는 인플레이션, 자산 거품 같은 부작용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적 완화는 경기가 너무 나쁠 때 잠깐 쓰는 스팀팩 같은 것이고 나중에는 반드시 테이퍼링과 회수를 통해 부작용을 정리하는 과정이 뒤따르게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더 빠르게 제 영상을 찾아보세요.